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진대학교 홍보사절단 지니입니다.
대진대학교 홍보사절단 지니입니다.
우리 홍보사절단 여러분들이 대진대학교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모였는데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 학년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삼 년이나 다녔는데도 모르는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대진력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대진고사라는 시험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몇 점 정도 예상하시나요?
그래도 칠십 퍼센트 이상은 맞춰봐야죠.
칠십 퍼센트.
저도 열 개 이상은 맞춰보겠습니다.
과연 우리 지니 여러분들이 대진고사를 얼마나 잘 볼 수 있을지 지금부터 대진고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와,
와.
잠깐만.
이렇게 저희가 시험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자, 과연 시험을 보고 나서 예상 점수가 바뀌었는지.
저는 반만 맞아도 잘했다고 생각해요. 너무 어려워요, 이거 솔직히.
아,
저는 팔십 점 그대로 예상합니다.
팔십 점이요? 제가 잠깐 이제 기현님이 푸실 때, 아, 이거 무조건 잘 봤다 하고서 살짝 봤는데 보이자마자 오답이 <laughs>
아, 아 진짜요?
어?
보여서 그냥 보자마자
어?
에이,
오답이 보여서
아니, 이거, 아, 솔직히 이건
이거는, 야, 이거는
과연
아니지.
아니지.
저희 첫 만남 언제세요?
이거 어디야? <laughs>
이거 우리 첫 만남했던 장.
저희 첫 만남한데.
저희가 벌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는 벌칙이 있습니다. 가장 시험을 못 본 꼴찌가 우진이 동상 앞에서 ice bucket challenge를 하기로 했는데요. 과연 오늘의 꼴찌가 누구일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답 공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떨린다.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다음 중 대진대학교 교훈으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어?
뭐?
맞춘, 맞춘 사람.
대진대학교 교육 목적은 성실, 경건, 신념의 정신으로 인류 사회 발전에 공헌할 최고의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는 데 있다고 합니다.
아,
자, 이 번. 다음 중 홈페이지에 게시된 대진대학교의 교육 목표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오 번이었습니다.
틀렸어.
<laughs> 전부 틀렸나요?
네, 저도 틀려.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저 사 번이었어요.
교육 목표는 대진다움 대학, 교육 중심 대학, 글로벌 교육을 선도하는 대학, 그리고 구성원이 행복한 대학으로 교육 목표가 홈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따라서 이제 마지막에 문화발전 대학은 대진대학교의 교육 목표에 해당하지 않고 그냥 제가 마구잡이로 작성한
안 돼.
어,
교육 목표였습니다.
어, 어, 근데 되게 그럴듯하다.
그니까요.
삼 번 가겠습니다. 다음 중 대진대학교가 아닌 곳은?
이건 틀릴 수가 없지.
그죠? 저는 이 문제를 틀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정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와, 맞았다.
틀린 분이 있나요, 설마?
어, 어디라고 생각하셔서 오 번을 안 하신 거예요?
음. 아, 어, 어디로 착각을 해서?
기숙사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일 번이 본관이었고 이 번이 남자 기숙사, 삼 번 대학원, 사 번이 예술관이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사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진대학교의 설립연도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사 번 정답입니다.
아,
와우.
다음 오 번 갈게요. 다음은 대진대학교 캠퍼스 지도 중 일부이다. 잘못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아 이건
응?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십 번이 음악학부 대연습실이 아니라 야외 석조정이래요.
어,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디유씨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였는데요. 정답은
삼 번?
이 번입니다.
아,
이게 어디가 틀린 거냐면 디유씨씨가 대진대학교가 한국 대학 중 최초로 한
오,
오.
합작 중국 캠퍼스를 운영해서 전문 강의실과 편의시설을 갖춘 건물에서 기본 심화 복수 학위 과정을 운영하는 프로그램이래요.
아.
음,
따라서 네 번째라고 되어 있는 이 번은 틀린 문항이었던 거죠.
음.
자, 칠 번. 다음 중 대진대학교의 마스코트 이름과 동물을
아예
아, 이,
아, 이거는,
알맞게 짝지은 것은 너무 쉬웠죠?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쉽죠?
이거는 삼
정답이 뭐죠?
삼 번.
삼 번.
번.
삼 번. 대진대학교 마스코트 이름은 우진이래요.
우진이.
근데 왜 우진이면서 소인지 아세요?
소가 되게 근면 성실한 친구잖아요.
오! 맞아요.
어, 저, 음,
오.
은근과 끈기, 성실과 인내를 상징하는 동물로서 성실, 경건, 신념이라는 아까 그 본교의 건학 정신을 상징하는 동물이었대요.
음, 어.
어,
팔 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대진대학교 정보전산원에 위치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이 번 보건진료소는 학생회관 일 층 백십일 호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구 번 문제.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성적 확정일을 묻는 문제였죠. 확정 기간이 아니라.
아, 이건, 아,
그러면은 문제만 잘 봐도 맞출 수 있는 문제였네요,
잠깐만, 사 번이잖아,
야,
사실.
그러면.
그래요.
정답은 사 번.
어, 뭐야?
칠월 십일입니다.
아,
모르고
몰랐네.
이게 무슨 농간이야.
계셨군요.
우와.
십 번. 대진대학교 인재상과 거리가 먼 학생을 모두 고르는 문제였습니다. 사 번, 오 번. <laughs> 자, 십일 번. 이 학년 때 전체 학과 중에 학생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율전공학부에 속해 있는 단과대학명은?
나 이것도 몰라.
어려웠나요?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어,
괜찮아요. 보너스 문제가 있잖아요. 보너스 문제에서.
아, 그래요.
아, 내가 꼴찌 할 것 같은데?
<laughs> 자, 십이 번. 다음 중 공과대학에 속해 있는 공학자율학부 학생들이 이 학년 때 선택할 수 없는 학과는? 정답은 오 번입니다.
어,
십삼 번 가도 될까요?
네.
네네.
다음 중 대진대학교 학사팀에서 담당하지 않는 업무는?
아,
알고 계시나요?
틀린 것 같다.
저는 네, 알고 있습니다.
어, 몇 번이죠?
사 번이 정답입니다.
오.
장학 관련은 아마도 복지, 학생 복지팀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정확합니다.
아,
와,
<laughs> 어, 장학 관련 업무는 학생 복지팀에서 담당을 하고 학사팀은 학생이 입학해서 교육과정 운영, 수업 관리, 성적 이수 후 졸업까지의 교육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고 해요.
또 우리 학교가 장학금을 되게 많이
맞죠?
맞아요.
줄 수, 주가 줘가지고 저도 다양하게 많이 받아봤습니다.
어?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다음 중 대진대학교 학생으로서 강의에 참여하는 태도로 알맞은 것은?
어, 맞아. 아, 나, 나 문제 잘못
잠깐만요, 지금 우리 강연 학생 쉬었다는 것 치고 막, 이렇게 막 지우는 적이 있어가지고.
정답은 이 번이죠. 십오 번 마지막 문제인데요. 다음 졸업 대상자 중 졸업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일
저
일 번이요.
번.
일 번.
어, 다 일 번인가요?
네.
맞습니다. 입학 연도별로 이수학점 기준이 충족되고 학과 및 전공별 졸업 논문에 합격하여야 졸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너스 문제 <laughs> 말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대진대학교 교조로 알맞은 동물을 고르시오. 정답은 일 번 학이었습니다.
와!
학은 예로부터 우리나라에 있어서 참 귀한 동물이죠.
아니, 근데 도, 독수리 동상 있는데?
맞죠.
어디 있어요?
그게 학이었던 거 아닐까요, 사실?
<laughs> 진짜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설마 그 하, 어,
나중에 사진 자료로 여기다 이렇게
네, 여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아니, 진짜 있는데?
여기.
<laughs> 학인 이유가 있어요. 순결, 순결함과 고고한 기품을 상징한대요.
음.
따라서 학은 맑고 순수하고 의로운 대진인의 성품을 상징한다라고 했는데 오백 원이냐고요? <laughs> 오백 원이요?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아홉 개, 여덟 개, 일곱
네.
일곱 개.
개.
아, 아쉽다.
와, 진짜 재밌었다. 박빙의 승부였네요.
그러니까.
그럼 처음에 이제 만점을 받겠다, 팔십 점 받겠다 이랬던 거보다는
제가 너무, 저는 너무 자신감이 넘쳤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대진고사 시험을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새내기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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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이십오 기 이유민입니다. 제가 저번 대진고사에서 꼴찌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벌칙으로 아이스 버킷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대진고사가 있다면 그때는 꼭 제가 일 등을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